아이고, 이게 아닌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장님들의 모임이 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일단 다켄시엘 샌드위치를 주문을 해놨고, 그리고 와인도 샀어요. 비건 와인이고 유기농 와인이고, 잠시만요. 이 와인을 준비했는데요. 이것이 비건 인증이랑 할랄 인증 받은 와인이라고 해요. 유기농 인증 받고. 그래가지고 이 무알콜 와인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아주 떨립니다. 이제 몇 시간 남았죠? 한 2시간 남았나?
저희요? 아직 4시간 남았어요.
4시간이 남았어?
네.
네, 아무튼 굉장히 떨리는 상황이고요. 이상입니다. 이 팥빵의 이름은 억울한 팥빵입니다. 팥이 좀 남아가지고 귀여운 빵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억울한 빵이 되었어요. 억울해. 억울하니까 얼른 먹자.
음.
불쌍해. 진짜 억울해졌어. 팥을 넣었답니다.
음.
맛있니?
음.
진짜 부드러워.
존 마케인.
그런 말 쓰면 안 돼.
왜 그러면?
진짜로 맛있다 뭐 이런 거 해야 돼. 다켄시엘에서 포장해온 샌드위치예요. 이걸 다 갖고 다니세요? <laughs>
아, 사실 제가 친구 집에 갈 때
장인이 내린 커피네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맞아, 손 관리 잘해야 돼요. 와요 요거트 사장님이 가져다 주신 요거트입니다. 완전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정리를 해보자.
정리해야지.
즐거웠습니다. 안녕. 네, 비장님들의 모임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꿈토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쿠키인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사브레 쿠키 맛이지?
달달하니 맛있어.
이제 퇴근을 합니다. 안녕. 야, 불 끄면 어떡해.
가야지 뭐 어떡해.
비장님의 모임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일단 되게 여러 곳에서 많이 오셨어요. 멀리 오셨는데 너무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했고, 사장님들끼리만 통하는, 알 수 있는 그런 공감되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눠서 되게 힐링받고 위로받았던 시간이었어요. 짠하실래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